이게 뭐야? 초등학교 경선식 영어 단어. 그동안 영어 책 공부했어?
네.
이거 책 읽으니까 어떤 거 같아?
좋은 것 같아요.
좋아?
네.
근데 오늘 학교 안 갔어?
네, 오늘 학교 재량 휴업 그거예요.
어?
재량 휴업.
재량 휴업? 아, 그런 것도 있구나. 자, 그러면 얼마나 많이 외웠는가 한번 아빠가 문제 한번 내볼까?
못할 자신 있습니다.
다 자신 있어?
못할 자신 있습니다.
아, 못할 자신 있다고? 오리. 오리 쉽다.
Duck.
스펠링.
DUCK.
오, 어린 양.
어린 양?
어, Lamb.
Lamb. LAM.
어, 그럼 반대로 물어볼게. Spider가 뭐야?
Spider요?
어,
거미.
거미. 표범.
Leopard.
어?
Leopard.
어, leopard. 그러면은 한번 스펠링 한번 물어볼래?
LEOPARD.
오, 잘하는데. 이건 좀 어렵다. 뱀장어가 뭐야, 뱀장어?
뱀장어 eel.
오, 스펠링은?
LEE.
땡! 땡!